몸이 굳어있어 완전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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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먼저. 예전에 연마했던 샷을 다시 한번 가파르게 내려오는 샷을. 가파르게 내려오니까 정답이네 이게.
와, 드디어. <laughs> 그러네.
아, 이 가파르게 내려오는 정답이었어.
Shot! 아, 다 아이피 방향으로 가시는데요. 네? 오, good shot!
오, not bad. 네, 가시죠. 이거 진짜 진 사람이 맛있는 거 쏴야 됩니다. 쫀득쫀득하게 갑니다 이제.
파이팅!
파이팅! 아, 저, 어, 거리 뭐야? 아, 오 미터 더 나갔네?
오 미터요?
아, 오 미터로 해줘요 그냥.
더 나가, 오 미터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먼저 쳐서 어, 바람을 좀 볼게요.
알겠습니다.
어, 야, 우리 이제 맨날 다녀야 돼. 큰일 났어. 어? 자, 우리가 핸디가 팔십오 개, 팔십삼 개에서 구십 개 사이인가요?
지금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그 정도, 그죠?
예. 그러니까 평균으로 놓고 보면 팔오, 팔육 정도 생각하세요.
아, 바로 팔려.
예.
아, 좀 땡겨쳤어.
아이고, 아, 이거 나왔다.
이건 기회야.
어, 뭐야? 어?
왜요?
벙커가 아니.
올라갔어? 한번 가볼게요. 인프론이 여기 붙이셨어. 와.
Nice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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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아!
아우야.
아, 억울하다, 억울해.
아.
Nice 파.
자, 임프로님의 버디 퍼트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안 돼. 오케이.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아, 어렵다, 어려워.
아, 후반전 하나 깠습니다. <laughs>
나이스다.
아우, 나이스 파.
아,
아, 후반전에 이제 텐션이 올라오시는데요?
그러게요. 아, 이제 <laughs> 막걸리 한 잔.
아, 이게 마, 막걸리 한 잔의 힘인가요, 이게? 아, 아.
어, 왼쪽.
어, 괜찮습니다.
Nice.
오, 오케이, good shot.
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Good shot, good shot.
오, 나이스 스트레이트.
아니,
어, 살짝 끝에서 어, 좋습니다. 와, 완벽한 정타. 어, 어, 마지막 피니시까지 너무 멋졌어요. 아, 예. 본인이 이제 잘 친 거 알고 피니시까지 잡은 거죠?
아, 카메라 있기 때문에 피니시를 잡은 겁니다.
예. <laughs> 저만 잘 치면 다 카트 타고 갑니다. 칠 번. 아, 죽인다. Nice on. 무조건 on이죠. 살짝 좌측이긴 한데 nice on.
좋은데, 방향은 좋은데, 거리.
짧을 것 같아요, 많이 써가지고. 아, 네.
짧았어요?
엣지 있어요, 엣지. 나이스다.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깃발!
아, 좋다. 핀발.
왜 divot 안 났죠?
예, 되게, 아니, 조금 됐어요.
붙었어, 붙었어.
오.
Nice!
Divot 안 났어.
어, 괜찮아. 그래도 잔디 좀 팠어. 그래, 조금, 조금 팠어.
네, 조금 팠어요.
어, 조금 팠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지금 제가 한 두 타 이기고 있죠.
두 파 제가 치고 있습니다.
예. 아, 이제 비슷한 사람끼리 재밌네. 고수 한번 껴있고. 예. 아, 이 버디 찬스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아, 버디 찬스예요?
요거 아주 좋고요.
아, 좋아요, 지금 상태.
예. 제 거는 가면서 발걸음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칠 미터죠, 칠 미터. 내리막 칠 미터니까 팔 미터 치면 됩니다. 몇 바 기준으로. 이십 미터 때렸습니다. 자, 갑니다. 이십 미터 롱퍼팅. 아, 일 점 오. 어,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고민이죠, 지금. 잘 쳤다, 잘 쳤다. 야, 이거 아쉽다, 진짜. 들어가야 돼. 파펫. 아, 요런 거 이거 오케이 줘, 줘버릇하면 안 돼, 얘. <laughs> 자, 치십시오, 대표님. 자, 버디 펫. 짧으면 안 돼요. 어. 아.
너무 왼쪽 보셨어. <laughs>
아, 저, 아, 컨시드 작전.
Concede.
네, 파.
<laughs> 이런 건 concede야.
자, 파 있습니다. 아.
슬라이스가 잘 빠져.
아, 오케이, 드렸어요. 예. 막상 일 점 오 미터 열 개 하면은 일곱 개밖에 못 넣을 것 같은데요?
일곱 개 못 넣죠?
못 넣어요? 오, 다섯 개.
많아야 다섯 개예요.
야, 이거 착, 착각이었네, 착각.
연습량, 연습량이 안 따라오고.
컨시딩 너무 크죠?
아, 약간 오른쪽.
어, 너무 우측으로 휘는데?
약간 오른쪽. 오케이, good shot.
괜찮아요?
이거 근데 직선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야.
오, good shot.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치세요, 치세요. 야, 왼쪽, 왼쪽이다.
아, 너무 말렸는데? 당겼어요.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막 당겼다. 괜찮아요?
오, 저쪽에 공간이 넓나 보다.
일단 벙커 쪽 백 미터. 예.
자. 아, 완전 good shot. 아, 후반에 그냥, 와. 티 고 앞에 있습니다. 예. 아, 지금 지고 있는데 여자친구랑 카톡할 시간이 있습니까?
아, 지금 지금
<laughs> 저는 집에서 연락 와서 지금 연락을 안 받습니다. 집중하, 집중하기 때문에.
지고, 지고 있다고 보고하시나 봐요.
아, 그래요? 아,
<laughs>
여자친구도 인정해줘야 되는 여자친구.
아 그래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올라갔어요? 오케이!
약간 오른쪽 보고.
약간 우측 보고.
아, 나이스.
나이스. 약간 훅, 훅바람이네요, 그죠? 음.
바람 너무 많이 봤어.
예.
오, 좋아. 조금, 조금 말렸다.
어, 조금 말렸다. 아, nice on. 어, 조금 말렸어요.
Nice, nice. Nice touch.
아, 그 짧게 치냐. 아, 씨, 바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야, 저거 좀, 좀 죄송하지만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네, 애매.
아, 조금 애매합니다.
네네.
그죠?
Nice, nice, nice.
그렇지.
아, 요건 오케이스.
Nice.
오케이. 보기.
네, 보깁니다.
아, 아까비. 보기.
입니다.
아, 대표님 마무리. 어, 나이스 파.
네. 오, 삼 회 연속 파인데?
아, 어, 삼 연속 파?
삼 연속 파. <laughs>
어, 자주 못 하셨나봐요. <laughs> 야, 작다. 너무 잘 맞았어.
약간 오른쪽. 오, 좋다.
보는 눈은 되게 좋은데
나이스.
아,
아.
살짝 사이트 바람 있어.
좋다. 요, 핀 팔로우 핀다, 핀다. 딱 붙었네. 홀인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에이.
홀인원 되면 저 화장품 여자친구 주는 겁니까?
아, 당연하죠.
아, 씨, 여자친구 행복하겠어요. <laughs> 오!
우와, good shot.
두 개인데?
하나 제 거겠죠, 뭐. 자, 어떤 게 내공일까? 아, 이거냐, 이거냐.
아, 이건 거, 이게 내 공인 것 같은데? 아, 이게 홍관장님 공, 어?
아씨, 아, 내공이네, 이거.
아, 아, 이 세인트 홍관장님 거네.
아, 응, 아, 아씨, 아쉽다. 와, 아, 아까워.
아, 떨어졌어. 아, 이 라이가 있었네, 살짝.
Nice.
아, 컨시드 작전.
붙이기 작전.
아, 깔끔한 마무리. 아, 나이스 샷.
나이스. 아이고.
아, 왜 아니에요?
자, 라이트 비천대요. 왼쪽으로.
괜찮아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체크하는 게 습관이 생기고.
Good shot.
아, good shot.
이 느낌 계속.
어, 어, 저랑 손잡고 가면 됩니다. 어, 이거, 이거. 야,
아, 이거 내 채 맞네. 이거 이 샤프트 이거 써도 되겠다.
아, 이거, 이거 제채로 한번 친 거 아닙니까?
네.
아, 첸세이 오렌지 프로 이제 바로 구매하세요.
아, 그러니까 오렌지 프로 그 육십을 쓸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제 거 팔십만 원에 드릴게요.
<laughs> 아니, 저거 지금 사십이면 사는데.
십만 원짜리요? <laughs>
캘러웨이 아니, 저거 중고로 지금 샤프트까지 한 오십삼이면 사요 지금.
저거 팔십도, 팔십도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잘 쳤다. 똑바로 쳤다. 와, 사 번 이렇게 치다니. 아이언 메커니즘을 터득했어요. 인포에 몇 미터 남았어요? 이백십 미터. 유틸리티
여기서 한 백팔십 가면 사장님인데.
백팔십 정도. 아, 나이스. 벙커 앞에 딱 떨어지겠는데요.
아니, 이렇게 똑바로 갈 수가 있나, 오늘? 오, 약간 좌측 괜찮아요.
아, 나 너무 땡겼는데?
일단 온. 일단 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숨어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하하.
야, 이러니까 안 보이지.
아, 감사합니다.
아, 요놈의 새끼 요거 여기 숨어 있었네.
아.
채를 뭘로 바꿔드릴까요?
이거, 이거 됐어요.
야, 요 약간 트러블
오십사 번.
괜찮으세요?
샷인데 한번 멋지게 한번.
그러게요.
거리 이게 한 육십오까지.
완전 짧게 잡고
육십오?
예.
와, 엄청 박혀 있습니다.
육십오.
기술샷.
네.
아, 저걸 저렇게 쳐 빼야겠구나.
나이스 샷.
골! 나이스, 나이스. 아, 확실히 맞아요.
약간 훅라인이라 그런가?
훅이 먹을 수밖에 없.
에, 먹을 수밖에 없네. 잘 붙였어요. 잘 붙였어. 와. 저 약한 것 같아. 아, 어우, 야, 내려올 뻔했어. 예?
오르막 심해.
요게,
저거 봤지? 오르막 심하다.
예, 육 미터인데 짧을 거란 말이에요. 구 미터 치겠습니다.
저보다는 괜찮을 거예요. 저 흙 있어가지고 안 보이네.
자, 구 미터 치겠습니다. 구 미터.
십 미터. 십 미터.
예라이, 예라. 아우야.
사장님, 흙이 그냥 밀어서 그냥 똑바로 쳐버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건.
프로님, 프로님.
나이스!
아.
억지 파했다, 어거지로. 내가 다리 파했어. 과감해야 돼. 그거 쐬야 돼.
아, 왼쪽 보세요.
아니, 홀컵이 이렇게 넓은데 그거를.
과감, 과감해야지.
왼쪽 보세요.
이런 때는 과감해야지. 나이가 들면.
자, 보세요.
왼쪽 봐야 돼요. 또 왼쪽 끝 보세요. 그럼 들어가요.
뭐라고?
네, 보세요. <laughs> 봐야 돼요, 지금.
무조건 네, 끝 안, 끝 안쪽 봐야지.
나이스. 봐봐요, 바로 똑바로 돌아왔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됐죠?
나이스. 아, 비슷하게 갔다, 이거.
오케이. 깔끔하게 갔지?
저, 막창이 몇이에요?
야.
어디요? 저기 왼쪽, 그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이고, 샤. 아니, 채가, 채가 너무 잘 맞는데?
아니, 근데 좀 이거 미스샷이었어요, 방금.
어. 아, 미스샷인데 샤프트가 좋으니까 잡아주는 거야. 팔십만 원. <laughs> 어이샤! 너무 잘 갔다.
이것도 반거리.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세다. 머리.
또,
어우, 높이 떴는데 좋아요.
여기에 뛰었습니다.
와, 꽂았다, 꽂았어. 아니, 꽂아버렸어. 딱 이렇게.
어우, 좋아요. 아, 나이스.
어, nice on. 이제는 솔직히 드라이버 빼고는 조금 아이언을 어떻게 치는지 좀 확실히 아는 것 같아. 오늘 샷이, 어, 샷이 너무 똑바로 가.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안 굴른 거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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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오케이. 어, 버디?
아, 이거 지나가지는 못하네, 오늘. 음악이 생각보다.
저는 한 십 미터 봐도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아, 그렇게 짧노?
아,
컨시드 작전. <laughs> 자, 파퍼 쳤어요.
너무 셌다. 아우.
아, 오케이.
네.
어, 나이스. 와, 드로우가 살짝 걸리면서, 이야.
야, 잘 맞았다.
하하하하. 이제 치는 방법을 알았어, 내가.
Nice, nice.
마지막 스윙 스윙이 아니고 우리.
와, 이렇게 뿌려줘야 되는데 미쳤다.
야.
와.
어, 나 이렇게 뿌리면 슬라이스 할까봐 못 뿌리.
근데 그거 알아요? 지금 내 채, 내 채니까 잘 맞는 거야.
아, 채가 바뀐 거예요?
중고차 사, 네. 중고차 사면 안 맞는다니까?
아이,
아, good shot.
오, 좋습니다.
어이.
아니, 정사장님은 저기네.
어, 잘 치시네요. 어, 다 쳤어. 아, 살짝 좌측 너무 떴어요.
아, 너무 컸는데? 아, 장난 아닌데?
<laughs> 아, 바람 장난 아닌데 진짜 이거. 와, 나 두 클럽 잡아야 했는데 피칭을 될라나 백십 미터인데? 야, 너무 떴, 떴나? 아우. 아, 일단 올라갔네요. 아, 훅바람이라서 바람 많이 탔습니다.
오 미터 피칭.
이십오 미터면 십이 미터 캐리.
예.
어, 잘 떨어진 것 같아요. 잘 떨어졌어요. 들어간다. 미쳤다. 들어가! 아, 나이스 샷.
Nice nice.
아, 근데 이거 오십육 도 말고 오십이.
잘했어요.
자, 오 미터.
들어가면 인정이래. 자, 나이스 버디.
오, 오케이.
오, 아, 오늘 잘 쳤어, 잘 쳤어.
아, 오늘 다 왜 이러냐. 아우.
나이스 파! 아하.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예.
아, 이 맘 맞는 사람끼리 하면서 촬영하니까 재밌네.
아유, 고생하셨어요. 네.
그죠?
어, 야간에도 재밌다. 시원하니까.
대표님, 로베라 측정기 대박입니다.
네. 대박이죠. 야, 예.
아, 대박입니다. 진짜로.
야간에도 잘 찍히고, 예, 속도도 빠르고, 네.
잘 지키고, 네. 이거 지금 딱 백 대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 홍관장 골프TV 밴드 거기 들어오시면은 링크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여기 저 스카이 프로, 아니, 스카이 세, 저기 뭐야, 골프장. 응? 여기 프로님이 인정한 거야.
네.
어, 나이스, 나이스.
자, 클럽 개수 맞으십니까?
나이스, 나이스.
꼼꼼 확인해.
수고하셨습니다.